이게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은 제가 여러분들 조금 다르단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제가 예상한 자리까지 딱 찍진 않았어요. 정말 좀 아깝, 아깝지만, 그리고 우리 저기 그 회원님들이, 예, 팔만 원 밑에를 다 기다렸어요. 예, 맞아요. 거기를 기다렸는데, 조금 안 하고 이 개자식들이 빼버렸어. 약간 살짝, 살짝 올렸어요. 자, 이더리움은 제가 요렇게 봤어요. 요렇게, 이렇게 그때. 이렇게 봐가지고, 보셔요, 여러분. 거의 근접하게 왔, 왔, 왔잖아요. 이렇게 봐가지고 제가 칠십이 달러를 봤어요. 칠십이 달러를. 이더리움을 제가 단가표에다가 칠십이 달러 써놓은 게, 요게, 이게 십일월 달부터 써놓은 거예요. 십일월 달부터 제가. 예. 십일월 달에 이더리움 칠십이 달러라고 말하, 예상한 사람은 전 세계에 저밖에 없습니다. 농담 아니고 저, 전 세계에 저밖에 없어요. 예? 예, 전 세계에 저밖에 없습니다. 십일월 달부터 제가 십일월에 했던 이백 불 이쪽 저쪽 할 때 그때부터 제가 칠십이 불 얘기했어요. 예? 근데 얘가 조금을 들어왔어. 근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거의 다 찍은 걸로 봐야 돼. 예, 다 찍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이더리움, 이더리움만큼은 조금 여러분들이, 예, 조금 적조 들어갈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요. 예? 제가 단가표를 뭐 다시 조금 수정을 해서 드릴 테니까, 이더리움은 너무 낙폭 과대야. 너무 낙폭 과대. 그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 경우에 보셔봐요. 예? 그럼 이더리움도 시기가 이제 이 시기와 이 시기로 갈리는 거예요. 예? 아까 제가 비트코인이 예, 팔천오백 불 이후에 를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 여기 이후를 봐야 돼. 단일파동, 기술적으로 단일파동, 기술적으로 단일파동이야. 그럼 이더리움 단일파동 이거만 볼게요. 이더리움이 그러면 어디까지 열려있나? 제가. 예, 또 아이씨오 하면서 이더리움을 너무 많이 팔아쳐먹어가지고 매수하고 안 하고는 수미짱님, 수민이짱님 본인, 본인의 의사예요. 저는 사말 안 합니다. 예, 왜냐하면 예, 저는 살 수 있는 자리를 제시해주고 사는 거 본인 마음이야. 그리고 아까도 보니까 언뜻 보니까 겁나게 물려있다고 했죠? 옛날에. 예, 성격 고치셔야 돼요. 투자해서 그렇게 막 성격이 불끈불끈하면, 예, 성격이 이렇게 불끈불끈해지면 투자해서 백, 백 점 백 패입니다. 예? 네, 아, 그렇구나. 그럼 기다려야지. 자, 현재 이더리움은 제가 볼 때는요, 예, 한 이 수준까지는, 요 수준까지는, 예, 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뭐, 이렇게 하고, 뭐, 이 정도 수준까지는, 한 삼백육십 불까지는. 이더리움은 거기 가면 끝날 거야, 아마요. 예? 그래서 아마 그 정도니까, 일단 이더리움은 하방 경직성이 차트가 조금 보셔봐요, 차트를요. 예, 조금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아, 비교가 안 되네, 이렇게 보니까.
예, 잘 안 보이시, 잘 안 보이시겠죠? 한번 여러분, 요 위에 비트코인, 아래 이더리움이에요. 잘 보셔봐. 얘가 약간 하방 경직성이, 얘는 지금 서 있고요. 이렇게 수렴 중이고, 얘는 대가리 들었어. 예, 그래서 얘는 눌리, 만약에 이더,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져도, 많이 빠지더라도 이더리움은 지지가 될 공산이 커요. 이더리움은요. 예, 지지가 될 공산이 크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조금 적극적으로 가셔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더리움을 너무, 너무 패대기를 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격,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네, 그리고 이제 아이씨오에서, 아이씨오를 할 때 이더리움을 가지고 작년에 저기 받아, 저기 많이 받아 먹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나서 이놈들이 그걸 다 패대기 친 건데, 이더리움은 제가 이 가격을 조금 수정, 수정을 해드려가지고 해드릴게요. 예? 예, 추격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현재 뭐 얘가 일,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예, 이렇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넘기더라도 다시 눌렸다가요. 예? 눌렸다가 이렇게 추세 만들고 갑니다. 이거. 예? 이더리움은 분할로 사되, 예, 조금은 공격적으로 사지 않나 싶어요. 지금 당장은요. 지금 당장은 이래요. 예? 예, 이런, 이런 상태라 이더리움은 분할로, 예, 여기서 뭐 하여튼 백삼십 불대, 백십 불대 사이에서 여기서 일단 조금 비중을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예, 혹시나 다른 코인들이 빠지더라도 이더리움은 지지가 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그 이유가 뭐냐면 딱 하나입니다. 얘는 먼저, 먼저 쳤다는 얘기야. 먼저. 아까 말씀드린, 예, 먼저 이, 이 하락 확장을 다 쳤기 때문에 기술적 요인에서는, 예, 기술적 요인에서는 완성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 제가 이제 한 번도 쌍바닥을 내려오기를 기다렸었는데, 어, 한 며칠 사이에 보니까 조금 얘는, 물론 그렇다고 지금 추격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예? 예, 지금 보시면, 보시면, 예, 요런 라인들 있죠. 라인들, 라인들 기준으로 보면, 롤 리버스 역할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지금 여기에요, 여러분. 여기죠. 여기 보셔봐요. 여기 중요하죠. 예? 여기 한 번 더 확인 들어올 거예요. 한 백이십오 불? 예, 여기 정도 확인 한번 들어오면, 예, 여기서는 만에 하나가 있는 거니까 한 뭐, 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담그는 게 맞지 않냐, 이더리움. 예, 담그고, 그냥 가면 이 오십 퍼센트만 가져가고, 예, 혹시나 비트코인 빠지면서 같이 투매가 나온다 그러면 바닥에서, 예. 자, 그렇게 보시고요. 예, 그래서 이더리움은 제 생각에는 아무리 못 가도, 여기, 여기, 현재 여기 딱 요 라인 있죠. 예, 요 라인 정도까지가 일단 일 차 목표, 여기가 원, 첫 번째 목표고, 이백오십 불까지가 조금 애들이 한번 이백오십 불 땅 치고 여기서 추세가 흐름이 죽지 않는다면, 네, 조금 뭐 시간은 한두 달 걸리겠죠. 예, 한 삼백육십 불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 이상은 저는 기대 못합니다. 네, 그렇게 보시고. 그렇죠. 좀 분석하는 법을, 분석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죠. 자, 일단 코인 얘기는 이 정도 말씀드립니다. 예?